2018년 정주건축연구소의 설계를 의뢰해서 정원건축에 8월 착공을 해서 저희들 올해 10월 달에 준공을 했습니다. 저희 성전은 세 번째 성전으로 그동안 65년 동안 사역자님들과 신앙의 선배님들과 저희들 눈물 어린 교인들의 간구와 기도로 40년 만에 5층 건물로 연면적 750평, 약 800석의 예배석을 규모로 준공이 되었습니다. 앞으로 하나님의 영광과 선교와 남부연회를 위해서 선한 영향을 끼치며 쓰임받는 갈마교회와 강판중 담임 목사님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건축위원장으로 수고하시면서 정말 교회 건축을 위해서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. 우리 임원순 건축위원장에서 다시 한번 박수하겠습니다. 그 전에 감독님 나오셔서 선언 및 입당 기도를 해주시겠습니다.
선언합니다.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행한 이 역사를 하나님 아버지께서 열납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나는 이 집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주님께 드려졌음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. 아멘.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위하여, 성례를 거행하기 위하여, 죄인들의 회개를 위하여, 성도의 신령한 예배를 위하여, 온 성도, 온 세상의 구원을 위하여 우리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 건물을 성별합니다. 아멘. 기도하시겠어요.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주님의 은혜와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이 전을 건축하게 하시고 주님의 집으로 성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. 이제부터 우리가 이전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. 주님께서 이 성전과 함께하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며 회개할 때 용서하시고 이곳에 찾는 모든 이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주님의 증인되어 선교와 봉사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. 아멘.